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이지 스튜디오의 이유림입니다. 지난 한 주는 격상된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 일상생활이 또다시 크고 작은 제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삶에서 사소한 일상이 얼마나 중요한 부분이었는지 요즘 들어 새삼 깨닫게 되는 하루들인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께 참 힘든 이 시기가 모두의 노력만큼 빠른 시일 내에 지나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영재학교 입학전형 그리고 수능입니다. 내년부터 달라지는 영재학교 입학전형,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야 그에 맞는 대비도 가능하겠죠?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발표한 교육부의 고교 서열화 해소 및 일반고 교육 역량 강화 방안, 당시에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자사고, 국제고, 외고의 일반고 일괄 전환이 주목을 받았지만 당장 내년부터 달라질 영재학교 과학고 입학전형 개선안의 주요 내용 역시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정책의 가장 큰 변화는 영재학교 이 단계 전형인 지필평가의 폐지가 유지로 변경됐다는 점입니다. 개선 예시안으로 소개된 내용은 영재학교 지필평가 폐지, 입학전형에 대한 사교육 영향평가 실시, 과학고 영재고 지원시기 동일화 등이 있었는데요. 선행학습에 대한 문제만 발생하지 않는다면 현재 입학전형의 특성을 살리겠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필평가에도 변화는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학생부 종합전형의 변화 방향에서 비교과를 학교 내 영역만 인정한 것처럼 영재학교도 학교 내 활동을 강조하겠다는 변화로 보이는데요. 따라서 향후 영재학교 지원자는 공부 외에도 어떤 활동을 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성이 더해진 겁니다. 특히 삼 단계 캠프 전형은 협업적 태도를 강조하고 있어 팀 프로젝트 활동을 많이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영재학교와 과학고 지원 시기를 동일화하겠다는 발표는 중장기 검토 사항으로 당장 추진되지는 않을 계획인데요. 대신 영재학교의 경우 전국 여덟 개 학교에 중복 지원이 가능했던 지금과는 달리 한 개 학교만 지원이 가능하도록 변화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현재도 이 단계 전형부터는 모든 학교가 같은 날 실시되기 때문에 사실상 중복 응시가 어려운 상황임을 감안할 때 큰 변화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지원자들이 마지막까지 중학교 생활에 충실하도록 하기 위해 영재학교 지원 시기를 삼월, 칠월에서 유월, 팔월로 변경하였고요. 그 밖에 지역인재 선발 확대, 의학화 계열 진학체제 강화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혼자 많은 것을 배우고 이해하던 영재상이 서로 간의 협업을 통해 더 많이 표현하고 나누는 영재상으로 변했는데요. 달라진 입시 전형과 함께 앞으로 더 많은 변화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당국이 어떠한 경우에도 더 이상의 수능 연기는 없다고 밝히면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조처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확진세 진정을 위해 지난 십구 일부터 이 주간 수능 특별 방역 기간을 운영하고 있고요. 학생들이 자주 드나드는 시설의 방역을 강화했습니다. 이용시설에 확진자가 발생하면 명칭과 감염 경로 역시 공개됩니다. 또한 교육부는 시험 환경 조성을 위해 확진 수험생들이 응시할 병상 백이십 개, 자가격리 수험생은 최대 삼천팔백여 명이 응시 가능한 시험실 칠백오십사 개를 확보했는데요. 일반 수험생들 역시 발열 검사를 실시해 미발열자는 일반 시험실에서, 발열자는 이 차 검사 후 증상에 따라 시험장 내 별도 시험실에서 수능을 보게 됩니다. 시험실당 수험생 수는 최대 스물네 명으로 축소하고 교실 내 모든 책상에 칸막이를 설치, 여건에 맞춰 책상 간격을 최대한 넓히기로 했고요. 아울러 질병관리청과 협의해 수능 전날인 십이월 이일 진단검사를 받은 수험생은 검사 결과를 당일 통보받을 수 있습니다. 곧 다가올 수능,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밥 잘 챙겨 먹고 잠도 푹 자고 무엇보다 건강에 유의하셔서 잘 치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이 많이 춥지만 따뜻하고 안전한 한 주 보내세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들로 돌아오겠습니다.